직장에서 은퇴하는 순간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속 깊은 곳에 이런 말 한마디를 품게 됩니다. 이제 나는 무엇으로 살아갈까? 그런데 어떤 이는 그 질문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10년 전부터 준비해왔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53세에 명예퇴직을 한 뒤 10년을 버텨서 마침내 63세에 건물주가 된 사람입니다. 겉보기엔 통쾌한 복수극처럼 들릴 수 있지만 실상은 차곡차곡 쌓아온 철저한 계획의 결과였습니다. 퇴직이라는 큰 전환점을 맞아 어떤 삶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우리 인생의 마지막 챕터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63세의 건물주, 그 인생 반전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부터 은퇴 후 삶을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전략으로 수익 구조를 세워야 하는지 현실적인 세 가지 사례와 함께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야기는 우리 모두가 그릴 수 있는 현실 버전의 복수극입니다. 본론 은퇴 후 10년 수익 구조를 설계한 현실적 복수극. 1. 명예퇴직 후 10년 그는 왜 주식 대신 상가를 택했나? 김태섭 63세 씨는 대기업에서 30년 가까이 근무하다 53세에 명예퇴직했습니다. 당시 받은 퇴직금은 약 2억 5천만 원. 그는 단순히 돈을 쥐고 있는 것만으로는 불안하다고 느꼈습니다. 주식도 해봤고 펀드도 넣어봤는데 결과적으로 손해만 봤어요. 그때부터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자산이 뭐가 있을까? 결국 부동산이었죠. 그는 수도권 외곽의 오래된 소형 상가를 낙찰받아 리모델링한 뒤 소액 월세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초기에는 월 30만원 수준이었지만 상가 리모델링과 임대 전략을 개선하면서 현재는 월세 수입만 290만원에 달합니다. 교훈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자산에서 나온다. 김 씨는 현금이 아니라 현금 흐름을 선택했습니다. 투자 대상이 아니라 수익 시스템을 설계한 겁니다. 2. 아파트 팔고 다가구 매입한 60세 여성의 선택. 이정화 현재 67세 씨는 60세가 되던 해에 은퇴했습니다. 남편과 단둘이 서울 외곽에 살던 그녀는 고민 끝에 아파트를 매각하고 그 돈으로 2층짜리 다가구 주택을 구입했습니다. 1층 2세대는 월세로 임대, 2층은 자신이 거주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친구들은 다들 말렸어요. 왜 아파트 팔고 저런 데 들어가냐고. 하지만 난 매달 140만원씩 꼬박꼬박 들어오는 월세를 받으며 더 이상 노후 걱정 안 해요. 그녀의 핵심 전략은 단순합니다. 자산의 보유보다 활용에 집중한 것.
한 채의 아파트가 가진 시장 가치보다 월세가 매달 보장해주는 현금 흐름을 택한 겁니다. 교훈 내 집 한 채가 노후 자금의 답이 될 수는 없다. 자산은 감정이 아니라 숫자로 판단해야 하며 활용도가 중요한 시대입니다. 3. 직장인 시절 주말마다 부동산 공부 15년 뒤 건물주. 정한 교육 13세 씨는 현직 시절부터 주말마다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며 부동산 흐름을 연구했습니다. 정년퇴직 직전 지방 소도시에 있는 오래된 다세대주택 두 채를 매입했고 지금은 리모델링 후 총 6세대에서 월세를 받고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꼭 필요했던 건 아니지만 이 공부가 없었으면 지금 건물주가 되긴 힘들었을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입지 판단과 수익률 계산 능력이었죠. 그는 리모델링에도 직접 참여하면서 비용을 30% 가까이 절감했고 현재 순수익은 월 270만 원. 그 수익만으로도 생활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교훈 공부는 가장 확실한 복리 투자다. 은퇴 후의 삶은 기회보다 준비된 사람에게 확 열린다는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결론 은퇴는 끝이 아니라 기획의 시작이다. 10년을 버텨 건물주가 된 인생 역전극은 단순히 운 좋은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여기엔 몇 가지 공통점이 존재합니다. 첫째, 자산을 보유가 아닌 수익화로 전환시킨 점. 둘째, 리스크를 줄이는 철저한 사전조사와 학습. 셋째, 빠른 시점에서의 전환 판단 퇴직 직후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음. 많은 사람들은 퇴직 후에 한숨 돌릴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소진의 시간이 되어선 안 됩니다. 김태섭 씨의 말처럼 퇴직 후 1년은 내 인생을 다시 설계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에요. 그때 뭐라도 시작하지 않았다면 지금 저는 월세 받는 건물주가 아니라 월세 내는 세입자였을 겁니다. 노후는 막연한 기대나 운에 맡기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을 읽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수단으로 계획된 복수극을 기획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은퇴 이후의 진짜 승부입니다. 버틴다고 다 되는 건 아닙니다. 퇴직 후 10년 수익 구조를 만든 사람들의 세 가지 전략. 요즘 은퇴 이야기를 들으면 이런 말 자주 나옵니다. 건물주 됐대. 월세로 잘 산대. 이런 말 들으면 솔직히 부럽죠. 근데 마음속엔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나는 그런 운 없는데 그건 저 사람 얘기고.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우리가 나눈 세 사람의 이야기는 운으로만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분명한 전략과 준비, 실행이 있었고 그 안에는 우리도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첫째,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자산을 선택하라. 요즘 많은 분들이 주식, 코인, ETF 쪽으로 많이들 눈 돌립니다. 물론 잘하면 수익도 크죠. 근데 문제는 변동성입니다.
퇴직하고 나면 이 불확실성이 삶의 스트레스로 확 올라와요. 그래서 김태섭 씨 같은 분들은 선택을 달리했죠. 그는 주식으로 몇 번 데인 후에 부동산 그 중에서도 내가 직접 컨트롤 가능한 소형 상가에 눈을 돌렸습니다. 리모델링, 임대 전략, 입주자 관리 이게 다 본인이 직접 참여 가능한 구조예요. 자산을 갖고만 있지 않고 운영 가능한 수익원으로 바꾼 거죠. 칼럼 조언. 퇴직 후 자산은 수익 흐름 기반으로 바꿔야 합니다. 내가 개입할 수 있는 시스템이어야 불안하지 않아요. 특히 소형 상가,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는 리스크는 있지만 리모델링, 임대 전략 등으로 내가 주도권을 가질 수 있어요. 둘째, 집은 거주 공간이 아니라 수익 공간으로 전환할 수 있다. 이정화 씨 사례에서 눈여겨볼 점은 자산의 이용 목적을 바꿨다는 겁니다. 아파트에 계속 살 수도 있었지만 그 집이 매달 돈을 벌어주진 않았어요. 그래서 그녀는 결심했죠. 아파트를 팔고 다가구를 샀어요. 거기서 월세 받고 본인은 위층 거주. 매달 140만 원이 자동으로 들어오는 구조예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아파트 한 채는 있어야지. 근데 그 한 채가 당장 생활비가 부족한 상황에서는 무기력한 자산일 수 있어요. 칼럼 조언. 보유 중심에서 활용 중심으로 자산 개념을 바꾸세요. 내가 가진 자산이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가? 혹시 가격만 올라가기를 기다리는 종이 자산은 아닌가요? 셋째, 지식과 분석이 복수극을 만든다. 정한규 씨는 은퇴 전부터 주말마다 공인중개사 공부를 했어요. 그게 꼭 자격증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부동산을 보는 눈을 갖기 위한 투자였죠. 15년 후 그는 자신이 직접 고른 다세대주택 두 채로 월 270만 원 수익을 올립니다. 이게 단순히 운일까요? 아닙니다. 지역 분석, 수익률 계산, 리모델링 실무 지식을 준비된 사람이었기에 가능한 일이죠. 칼럼 조언. 공부는 지식이 아니라 판단력을 길러줍니다. 은퇴 후 새로운 투자를 하려면 감이 아니라 숫자와 데이터로 판단해야 해요. 지금도 각 지자체에는 소액 임대사업자, 리모델링 컨설팅, 고령자 대상 부동산 교육 등이 무료로 제공되니 꼭 활용해 보세요. 정리하며 기획된 복수는 누구나 할 수 있다. 10년을 버텼다는 말, 사실 쉽게 들릴 수 있지만 아무 준비 없이 10년 버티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단순히 시간을 보낸 게 아니라 전략을 가지고 실행한 시간이었기 때문에 63세의 건물주가 된 거예요. 이 세 분이 말하는 공통된 핵심은 명확합니다. 공통 전략 내용. 수익화 가능한 자산 선택, 내가 컨트롤 가능한 구조 선택, 예 소형 상가, 다가구 주택. 감정보다 숫자 우선, 아파트 보유보다 월세 수익 확보가 우선. 공부와 실행의 반복, 부동산 교육임대 전략 리모델링 지식 확보. 마무리 조언.
여러분, 은퇴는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설계할 수 있는 인생의 새로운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가진 자산이 많든 적든 중요한 건 활용 전략이에요. 지금이 딱 그 시작점입니다. 나는 지금 뭘 갖고 있고 이걸 어떻게 수익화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진지하게 답해보는 것부터 당신의 10년 후 복수극이 시작되는 겁니다.